가까이에 편히 쉴 수 있는 울창한 숲이 있다면 참 좋겠지요. 엄마 뱃속부터 노년까지 생애 주기에 맞춰 만끽할 수 있는 테마숲이 서울 곳곳에 만들어집니다. 우리 시가 지난 2013년 4월에 발표한 푸른 도시 선언의 후속 조치인데요. 오늘 서울뉴스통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숲과 공원 등을 시민 건강과 직결된 녹색 복지 공간으로 조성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푸른 도시 선언. 그 후속 조치로 우리 시는 2018년까지 생애 주기에 맞춰 총 90개의 테마숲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엄마 뱃속에서부터 산림 치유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태교숲부터 자연과의 어울림이 강조된 유아숲 체험장과 생태 놀이터, 청소년들이 모험심을 기를 수 있는 청소년 체험의 숲과 휴식과 위안을 주는 청장년 치유의 숲, 그리고 어르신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실버숲이 만들어지는데요. 생애 주기와 상관없이 누구든 방문하기 적합한 녹색 복지숲 4곳도 조성해 녹색 복지 프로그램과 개인별 건강 진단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녹색 복지의 개념과 기준을 마련해서 전 생애에 걸쳐 체계적으로 정책을 추진하는 것은 세계 최초라는 점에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접근성, 연계성, 안전성, 삶의 향상에는 기본 원칙에 의해서 모든 사람이 쉽게 녹색공원을 만나고 더불어 건강한 삶을 도모한 것으로 개념화하였습니다.
우리 시는 녹색 복지를 통해 시민들이 일상에서 건강하고 행복감을 느끼면 의료비 절감 효과도 있어 선복지의 대표 모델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